자, 마술을 부려보겠어요. 수리수리 마술이. 오른손으로 비비고 왼손으로 비비고 아가리 추팝춥스야 나와라. 안녕하세요. 심리전을 좋아하는 심리술사 심술입니다. 여러분들은 배틀그라운드에 스토리가 있다는 사실을 알고 있으신가요? 원래 에란겔에는 일반 시민들이 서로서로 도우며 평화롭게 살아가고 있었어요. 하지만 어느 날 침략을 받으면서 통상 밀베라고 부르는 에란겔의 남쪽 섬인 소스노브카 섬을 빼앗기게 됩니다. 침략한 그들을 점령군이라고 부르죠. 점령군은 그곳에서 군사훈련을 하며 에란겔 전체를 손에 넣으려는 계획을 세웁니다. 점령군들은 에란겔의 시민들을 더욱 억압하게 되었어요. 에란겔의 시민들은 가족의 생계를 지키며 치열하게 싸우기 위해 저항군이라 부르는 집단을 만듭니다. 하지만 천구백육십오 년 점령군은 저항군을 다스리기 위해 에란겔 전역에 폭탄을 떨어뜨리게 되고, 이 사건으로 어느 소년 단 한 명만 살아남게 되는데, 이 소년은 한 가지를 깨닫습니다. 자신이 생존자가 된 것처럼 또 다른 생존자가 나올 것을 바랬고, 그렇게 그는 어른이 되어서 무시무시한 게임을 기획하게 됩니다. 자기 자신이 누구인지 스스로 깨닫고 두려움을 극복할 힘을 찾을 것인가, 아니면 지금 모습 그대로 살아가며 극복하지 못하고 한계를 마주해 최후를 맞이할 것인가.
Or will you die because you were too weak to understand? Yes, my friend.
모든 사람들은 자기 자신이 누구인지 찾으며 살아간다고 합니다.
Everyone is searching for themselves.
그 고민을 이 남자가 해결해준다고 하네요.
That search ends here. The place I once called
그 이름 세르게이 칼림닉.
Welcome to my battlegrounds.
오케이, get it! 칼림닉이 소년 시절에 다녔던 학교가 에란겔의 스쿨이라고 합니다. 이번 영상은 칼림닉이 다녔던 학교의 일진이 돼보겠습니다. 학창시절에 해보지 못했던 일진, 이 세계에서는 가능할까? 낙하산 내리는 방법은 유튜브에서 알려주는데 진짜 개꿀이에요. 장캔도 유튜브에서 배웠는데 안 쓰면 흑우됩니다. 세 명? 들어와 들어와. 머리에 바람구멍 한번 만들어보자. 내가 아무리 배그를 한동안 안 했어도 에프피에스밖에 안 했는데, 야 너네는 쉽지. 스카겠다. 뭐야, 빨간 맛이야? 이게 안 맞네. 끝까지 갈 거야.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어, 헐라리 젖었네. 아직 바뀌다. 조끼 한 개, 레닷, 구상, 뚝배기까지. 어? 뚝배기 어딨어? 가방도 있었네. 아니, 뚝배기에 기름 발라놨나. 어, 뻘짓하느라 타이밍 놓쳐서 아래 내려가면 죽을 수도 있는데 이거. 아, 싸뗀다. 바로 아래 있다. 일단 공속발은 엠포로 바꾸고 에이케이까지 보조로 가지고 있자. 방금 들린 그 싸늘한 소리, 그것은 펌프 샷건. 시나리오를 그려본 결과 이 상태로 아래로 내려갔다간 영 점 일 초 컷 날 게 분명하다. 답은 존버.
방금 샷건으로 한 명이 죽었으므로 남은 인원은 두 명. 위치 파악은 끝났다. 모두 나의 비피가 될 운명이구만. 내 아래에 있던 친구는 발소리를 내지 않고 존버를 선택했군. 식빵 하나 획득. Nice. 이런 이런 펌프까지 주다니 너네는 뼈도 못 추리겠군. 탄이 없는 엠포는 버리고 에이케이로 바꿔야겠어. 니, 몸, 에, 함, 바. 호로록. 내 앞에 발소리. 어리석은 친구, 너는 모든 발소리를 흘렸다. 너의 위치는 정확하게 정말 어딘지 모르겠다. 꺾이는 부근 쪽이란 걸 알겠는데 이 층인지 일 층인지 도무지 모르겠는데? 조졌다. 꼼짝없이 모든 경우의 수를 확인하는 수밖에 없겠어. 내가 샷건을 들고도 너에게 쫄 것 같은 헐랑헐랑인 것처럼 보이나? 명치에 주사 놓고 간다. 딱대. 슬금슬금. 호잇? Fake. 한 번 더. Fake. 마지막? 이번엔 진짜 간다. 진짜 간다. 돌격! 흠, 이 정도로 왔는데 소리가 들리지 않는다는 건 이 층은 가능성이 떨어지겠구만. 이 녀석 일 층에서 존버를 한다고 내가 당해줄 것 같아? 어림도 없지. 리볼버 혹시 모르니까 장전해두고. 흐, 너무 긴장됐다. 친구, 그렇게 존버하다 죽으면 얼마나 허무한지 알아? 일단 너의 미래를 먼저 보여줄게. 이게 너의 미래다. 이쿠요! 통로로 가기 전에 먼저 맞은편을 확인하는 게 좋겠지? 음, 보이지 않아. 자, 넘어가기 전에 일단 사운드부터 지우자. 죽어! 저 친구 뭐야? 아니, 귀여운 새끼 언제 절로 넘어갔어? 뒤로 가서 힐부터 하자. 너무 자리가 불리한데? 아직 위에 있겠지? 넘어가는 걸 가려야겠어. 달려! Fake! Fake! 한 번 더! 페, fake! Nice clear. 귀여운 친구 아직 위에서 엎드려 보고 있겠지. 어? 어디 갔어? 사운드 없이 내려갈 수가 있나? 아니, 이 사운드는 뭐야? 밖에 어떤 놈이야? 안 보이는데? Red zone 때문에 소리까지 안 들려. 그렇다면 베링 필살기를 꺼낼 시간이군. 가자, 존버. 흠, 고난이 시작됐구만. 모든 정보를 다시 쌓아야 한다니.
어? 저 친구 언제 담장을 넘어간 거야? 그쪽에 한 명 더 있는데? I'm for win. 착한 아이는 빨리 와서 파밍해야지. 어떻게 저기까지 갈 수 있을까? 일단 앞에 무너진 담장을 연막으로 가리면 이 층을 쏘기 좀 부담스럽지 않을까? 그렇게 옥상 오른쪽으로 나가서 붙어봐야겠다. 지금이니! 이크야! 페이크! 페이크 한 번 더! 소염기 get! 헐라리! 아, 제발 한 번만 살려주세요. 아, 나 잡으면 여친 못 사김. 휴. 이러면 오른쪽으로 나가면 양각 맞아서 못 나가는데. 아, 나 안 가, 안 가. 존버존버 할 거야. 그 자리 불편하면 너가 오던지. 에미사? 너 거기서 그거 쏘면 불리할 텐데. 옳지, 옳지. 넘어와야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게 계속 나와야지. 계속 뛰어가봐. 그렇게 안일하게 게임하면 죽어야지. 또 쏴? 재밌게 즐겨라. 곧 편안한 안식이 널 기다릴 거다. 이제 학교 담장에 붙어서 피킹해야지. 올라와야겠지? 그렇지? 왜 생각보다 먼 거 같지? 에? 담장이 아니네? 수발 조졌다. 왜 여기 언덕이 있는 거야? 안 보이잖아! 작전상 후퇴. 너 운 좋았다. 거기 버기가 있었구나. 이번만이다. 어? 어? 차를 세워? 이러면 죽어야지. 한 칸 더 위로 가서. 친구야, 친구야, 좀만 더 쏴. 하고 싶은 거 해. 하고 싶은 거 해. 어? 어디가? 어, 그냥 아래 쏠걸. 어? 다시 세워? 총 쏘려면 멈춰야지. 착한 아이는 멈춰서 쏴야겠지? 쏘는 게 아니라 먹는 거였네. 다 먹었으면 차에 타야지. 자기장 오는데 빨리 타야지. 아니, 뒷좌석에 타는 건 반칙이지. 나이스 한 방. 아, 이건 아니야. 두 방. 아, 안 돼. 조졌다. 나 어떻게 빠져나가지?
내 앞에 발소리. 오마이 누구냐? 나와라. 지금 나오면 살려주진 않겠지만 로비로 빨리 보내준다. 어쭈, 겁도 없어. 바로 들어가기. 지금! 어, 봇이야? 그래도 방심하지 않지. 몸에 한방. 자, 마술을 부려보겠어요. 수리수리 마술이. 오른손으로 비비고 왼손으로 비비고 아가리 추팝춥스야 나와라. 자, 공간 없어서 못 먹은 수류탄 먹고 목줄 걸고 이크요? I believe I can fly. 이 집이 좋겠군. 몇 마리가 존버하고 있으려나. 나는 무서움을 모르는 베린이. 무조건 돌격이지. 왼쪽 바닥에 발소리. 내 앞집 이 층에 발소리. 이 층을 뚫는 방법은 아주 간단하지. 그냥 아무 곳이나 수류탄을 넣어서 이명을 주고 뛰어가면 집까지 붙기 끝. 어? 음, 아직 한 개 남았어. 이번엔 스트라이크! 에라, 나 모르겠다. 존나 달려! 그렇지, 그렇지. 이 층에서 안 움직여는 못 배기겠지? 뭐든지 해봐. 섬광 한방. 페이크 한번 주고 내려와서 수류탄 페이크 한번 주고. 왼쪽 방에서 존버해봤자 넌 왼각이라서 내 샷건을 절대 이길 수 없어. 잠깐 대기, 잠깐 대기. 방 안에 있지? 간다! 오, 썩! 복도는 예상 못했는데? 내려갔어? 너 그럼 할 수 있는 게 없을 텐데. 나무 뒤에 있으면 어쩔 건데. 일단 대기. 선수 찾아가 줄게. 연막 하나 먹고 기다려. 옆집 친구야, 넌 좀 가만히 있어라. 이쪽을 쏴주면 고맙긴 하지. 친구야, 밖에 있으니까 불안하지? 응, 수류탄 소리 다 들려. 절대 안 맞아. 이제 뭐 할 건데? 응? 불? 아니 이게 왜 붙어? 아니 슈벌 화염병까지 던진 거야? 아래층 들어왔나? 조졌다. 대기. 아니 이런 긴박한 상황에 누가 옆에 버기를 훔쳐가는 거야?
자, 완벽한 시나리오. 페이크를 줬을 때 이 친구가 사격을 하지 않는 걸로 봐서는 방 안에서 쌉존버 중이다. 아래층 방은 단 세 개. 밖에서 보는 것이 훨씬 유리하지. 까닷! 창문을 깨서 소리 페이크. 어? 창이 없네? 그럼 옆방. 발소리를 내지 말고 소리에 집중. 아무것도 들리지 않아. 에프비아이 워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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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일단 부엌 패스. 침실 패스. 담장 패스. 여기까지 없다면 혹시 화장실? 딱 걸렸어. 나와, 일로와. 응? 난 뭘 한 걸까? 언제 튀었어? 일단 이 집 클리어. 아까 이쪽 언덕에서 오토바이 소리 났었는데. 어, 저 친구 뭐야? 잘 가라 로비. 어? 이게 안 죽어? 어, 누가 뒤에서 좀 발견해서 쏴주세요. 아, 도망가는 거 에바야! 아, 그냥 단발로 쏠걸. 아, 나도 이제 가야 되는데. 왼쪽 스나 뭐야? 애답인가? 너 그 나무 뒤에 있는 거 알아. 너도 들어가야 될 건데. 너 거기 있을 거야? 도전하는 삶을 살고 싶지 않아? 도전해! 도전해! 안 해? 난 간다. 페이크 한번. 어쭈, 방금 보였어 임마. 뒤져 진짜. 존버는 실패한다라는 거 보여줄게. 이때지 무빙! 아, 살살 때려 임마. 반박자 빠르게 한 번 더가 아니라 페이크. 바로 구상. 너 끝까지 안 나오냐? 구상이 맞나봐. 나도 구상이라면 항상 네 개씩 들고 다니니까 세 개는 남았다고. 지금! 아, 왜 구상 없어? 아, 스물 한 개밖에 없었다고? 아, 몰라. 어차피 죽는 거 뛰자. 아! 일단 엎드려. 어? 아, 슈발.
Welcome to my battlegrounds.